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임인년 새해를 맞이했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또 복 많이 지으시기 바랍니다. 중국 사람들은 새해 인사가 꿍시빠차이, 삼가 발제, 그러니까 재물이 많이 발전하기를 기원한다. 그러니까 부자 되기를 바란다. 이런 뜻으로 인사를 합니다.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대개 복 많이 받으십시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직접 재물이나 돈을 지칭하지 않는데 그것이 더 격조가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새해를 맞아서 여러분들께서 나름대로 각자 새해 설계를 하셨을 것으로 믿습니다. 새해에는 어떤 목표들을 세우셨습니까? 저는 새해 설계를, 새해 목표를 백척간두 진일보로 잡았습니다. 백척간두 진일보. 이 말은 본래 송나라 때 고승, 장사지방의 초현대사라고 하는 그런 훌륭한 선승이 계셨는데 그분이 한 말 중에 백척간두 진일보라는 말이 있습니다. 근데 이 말이 어디에 실려 있느냐면 경덕전등록이라고 하는 그 책에 실려 있습니다. 이 원래 이 스님의 게송 중에 나오는 말인데 경덕전등록에 실려 있고 지금은 일반적으로 많이 아는 그런 내용이 되었습니다. 불가 선가에서뿐만 아니라 일반인들도 백척간두 진일보라고 하는 말을 많이 사용합니다. 이 초현대사가 장사지방의 인물인데 그래서 장사화상이라고도 하고 이제 초현대사라고도 불렀습니다. 이분의 게송을 전체를 말하면 백장간두 부동인, 백장, 장이라고 하는 것은 길이를 나타내는데 보통 열자를 장이라 그러죠.
그러니까 간자는 낚싯대 간자입니다. 대중 밑에 방패간 하는 것은 대나무를 말하는 거죠. 나무 목변에 방패간 하는 것은 나무로 된 것을 말하는 것도, 또 벼화변에 방패간 한자도 있습니다. 대중 밑에 방패간 한 것은 낚싯대 간이라고도 하고 대나무 간이라고도 하죠. 그러니까 백장 길이의 이 긴 낚싯대 머리에서 대나무 끝에서 부동인 움직이지 않고 있는 사람이요. 수연득이 미위진이라 비록 얻음을 얻었지만 참된 것은 되지 않는다. 수연득이 미위진이라. 이 말은 무슨 말이냐 하면 백척간두의 저 대나무 끝에서 움직이지 않고 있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비유로 한 말입니다. 백척간두라고 하는 것은 최고 경지를 말하지요. 자, 대나무 끝이니까. 거기에서 최고 경지에 올라가지고 딱 그 경지에서 부동인, 움직이지 않고 있는 사람이란 말은 그 경지에 머물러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수연득이 비록 도에 들어감은 얻었지만 그것이 참답게 진정으로 도를 깨달은 것은 되지 못한다. 왜냐? 백척간두 수진보 시방세계 시전신이라. 백척간두에서 거기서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되고 거기에서 한 걸음을 더 내디뎌야만 된다 이거죠. 그래야만 되는데 왜냐? 이 시방세계가 모두 이 온전한 하나의 몸뚱이다. 이 말은 이 시방세계와 내 몸이 둘이 아니고 너와 내가 둘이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백척간두에서 거기서 머물러 있을 게 아니라 한 걸음 더 내디뎌서, 내디뎌서 몸을 던져야 된다 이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공부의 경지를 비유로 한 말인데, 대개 도가 높은 경지에 도달하면 부귀공명에는 초연하게 됩니다. 뭐 돈 많이 벌어서 잘 살고 정승판서하고 또 뭐 아주 명예를 누리고 이런 부귀공명에는 초연하게 돼요. 왜냐하면 도라고 하는 것은 부귀공명보다 더 높은 경지에 있거든요. 도의 경지에 들어서 느끼는 환희는 부귀공명을 누릴 때의 환희보다 더 귀하고 값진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거기서 한 걸음 더 내딛는다 이 말은 뭐냐면 부귀공명에 초연한 상태에 머물러서는 안 되고 사실은 생사초탈의 경지에까지 가야 된다 이거예요. 최고 경지 낚싯대 끝에서 떨어질까 봐서 움직이지 않고 있는 이 상태가 아니라 거기서 과감하게 한 걸음을 더 내디뎌서 앞으로 나아가야만 된다. 이것은 바로 생사를 초탈하는 경지까지 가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백척간두에서 한 걸음을 더 내딛자면 무엇보다도 용기가 필요하겠죠. 또 현실에 안주해서는 백척간두에서 진일보할 수가 없죠. 현실에 만족해서는 백척간두 진일보를 하기가 어렵습니다. 또 이 정진과 노력을 어느 상태에서 만족하고 용기가 없고 이런 사람은 한 걸음 더 내딛기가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백척간두 진일보를 하기 위해서는 용기가 있어야 되고 현실에 만족하지 않아야 되고 이 노력과 정진을 끊임없이 계속해야 되는 것이죠. 근데 이것은 불교의 선승이 한 얘기지만 우리 일반인에게도 다 해당이 되는 내용이라고 봅니다. 개인이나 국가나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각 분야에 다 해당이 될 수 있는 내용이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한 <clears throat> 학생이 공부를 하는데 팔십 점, 구십 점을 받으면서 그 성적이 상위, 상위권을 유지하는 학생이 거기서 만족하지 않고 진일보를 해서 백 점을 목표로 하는 거, 이것이 백척간두의 진일보, 학생의 입장에서는 그렇게 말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나라가 지금 경제적으로 말하면 세계 무역 십 대 국가인데 여기서 우리가 만족하지 않고 다시 용기를 내서 오 대 무역국가가 되겠다. 세계 오 대 무역국가가 되겠다. 이런 목표를 세우는 것도 백척간두 진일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가 산업화와 민주화를 이룩했는데 조국이 국토가 분단돼서 통일이 안 되고 있고 또 민족이 분열해서 단결이 안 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야만 이 한국이 세계에 우뚝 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산업화 민주화에 만족하지 않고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는 것도 백척간두 진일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저 개인적으로 말하면 그동안 우리 역사, 상고사, 고대사, 사대주의자들과 식민주의자들이 역사를 말살하고 왜곡한 것을 중국의 사고전서라든지 이런 책을 가지고 어, 바로 세우는 작업을 해왔습니다. 이 되찾은 고조선이 이 대동강 유역에는 이성계 조선이 있었고 발해 유역에 우리 고조선, 단군조선이 있었다고 하는 것을 사고전서를 통해서, 자료를 통해서 밝혔습니다. 그리고 고구려, 백제, 신라가 발해 고조선을 이었기 때문에 발해 고구려, 발해 백제, 발해 부여가 있었다는 것도 밝혔습니다. 그리고 이 그동안 강단사학에서 착각을 일으켰던 요동요서의 문제, 또 중국인들이 고무줄처럼 늘여놓은 만리장성의 동쪽 끝이 어디냐 하는 이런 문제, 또 낙랑군이 한반도냐 대륙이냐 하는 문제, 이런 우리 역사상의 그, 그동안 매듭을 풀지 못했던 문제들을 사고전서라고 하는 이 객관적인 자료를 가지고 그 안에는 팔만 권이 있기 때문에 거란족이 쓴 책, 여진족이 쓴 책, 몽고족이 쓴 책, 한족이 쓴 책이 다 들어 있습니다. 그런 객관적인 자료를 가지고 저 위로는 환국으로부터 아래로 고조선, 부여, 고구려, 백제, 신라의 그 바른 역사, 참된 역사를 밝혔습니다.
그러나 이제 여기서 만족하지 않고 여기서 머물지 않고 한 걸음을 더 내디뎌서 이제 교과서를 개정하고 역사를 바로 세워서 우리 국민의 국혼을 살리는, 민족 정기를 살리는 그런 작업을 계속하고자 합니다. 이것을 백척간두의 진일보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래서 금년에 저의 목표를 백척간두 진일보로 정했습니다. 감사합니다.